안녕하세요, SEMOKOK입니다. 데드아이 리뷰가 좀 늦었는데요. 개선 패치로 나름 활용할 만한 클래스가 되었다고 보여서 가이드를 제작해보게 되었습니다. 데드아이는 준수한 이동기와 딜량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준수한 딜량은 passive stack을 다 쌓았다는 전제이기 때문에 오랜 생존 여부가 딜량에도 영향을 줍니다. 개선 패치들로 이제 나름 중거리까지는 되기 때문에 대규모 피브이피에서도 준수한 편이고요. 다만 잡기에 다소 취약하고 소수 전투보다는 대규모 전투에 더 적합한 편입니다. 더 긴 설명보다 바로 가이드 진행해보겠습니다. 스킬 트리 소개에 앞서 계열과 각인을 보겠습니다. 계열은 언제나 추천드리는 아라이브로 가주시고요. 기억 각인은 모험가 피해량, 체력 회복, 생명력 회복 감소, 추가 피해 모두 사용 가능하십니다. 모험가 피해량이 가장 무난한 편이고 그 외 각인들은 상황에 따라 맞춰주시면 됩니다. 정신력 각인이 궁금하실 텐데 데드아이는 정신력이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다른 데에 각인을 더 투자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강원석 각인의 경우 정신력이 필요하지 않기에 체력을 최우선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동사냥과 월드보스 스킬 트리는 간단히 보겠습니다. 저는 보시는 것과 같이 동일하게 사용 중이고 심화는 정밀사격과 재장전을 켜고 덮쳐오는 죽음만 꺼줬습니다. 패시브는 두 개 모두 켜줍니다. 월드보스 경우에는 탄환 변경 부분만 off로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피브이피 스킬 트리입니다. 전승기술인 정밀사격의 심화만 꺼주고 나머지 심화는 모두 켜줍니다. 패시브는 정말 고투력이 아닌 이상 꺼서 딜량에 더 집중해줍니다. 엄폐의 경우 활용도가 힘드신 경우 버프 기술이나 난장판으로 교체하셔도 됩니다. 피브이피에서 일단 속사 패시브는 좋지 않기 때문에 거의 쓰지 않고요. 데드아이는 피브이피 콤보 시 두 가지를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첫 번째, 전승기술의 연계 사용입니다. 전승기술은 연계 사용을 하면 시전도 굉장히 빠를 뿐만 아니라 최대 모으기의 데미지와 사거리도 그대로 적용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무조건 후퇴 사격이나 개척자 다음에 사용해줍니다. 두 번째는 거리 유지입니다. 샷건 스킬들이 주력 딜 역할을 하기는 하지만 범위가 꽤 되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를 계속 조절해줘야 생존력이 올라갑니다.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를 고려하여 스킬 콤보를 써보자면 덮쳐오는 죽음으로 포지셔닝을 해줍니다. 적과의 거리가 이미 충분하다면 방향키 없이 제자리 스킬 시전으로 콤보를 시작해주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펼쳐지는 죽음으로 콤보를 이어갑니다. 적에게 공격을 집중당하지 않아서 콤보를 길게 이어갈 수 있다면 펼쳐지는 죽음 전에 덮쳐오는 죽음에 이, 삼 타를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덮쳐오는 죽음, 펼쳐지는 죽음까지 콤보를 이어가셨으면 적진에서 살짝 빠져나오며 딜을 넣어줘야 하는데 후퇴사격, 정밀사격으로 이어가줍니다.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콤보이고 상황에 따라서 덮쳐와 펼쳐를 한 세트로 혹은 후퇴 사격, 정밀 사격을 한 세트로 하여 적절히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총잡이 나가신다와 제자리 사격은 사실상 거의 이동기라고 생각해 주시고 총잡이는 샷건 딜까지 넣을 상황이면 활용해 주시고 제자리 사격의 경우 심화를 켜면 즉시 발동 기술이기 때문에 전장 이탈 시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타격 방향이 참 이상한 편인데 적을 정면으로 보고 있을 때 뒷 방향키를 누른 상태로 쓰면 바라보는 적을 공격하며 backstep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척자도 이동기로 활용하시고 상황에 따라 정밀 사격으로 연계하여 쓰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동기 콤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후퇴 사격과 덮쳐오는 죽음은 모두 후딜이 길기 때문에 즉발기나 회피기로 후딜 모션을 캔슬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정해진 스킬 순서는 없으나 개척자, 총잡이 나가신다, 제자리 사격, 덮쳐오는 죽음, 후퇴 사격 이 순서로 사용해보시고 이유는 스킬 쿨에 따라 적절히 활용해주시면 됩니다. 후딜이 있는 스킬들 사용 후 캔슬하는 것만 유의하시면 됩니다. 데드아이 가이드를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